드디어 30일 만에 뭔가를 먹습니다. 사골 국물을 먹을 건데 요거 150에서 200ml 정도 되는데 일단 이걸로 단식을 깨겠습니다. 이건 또 며칠 동안 먹을지 모르겠는데 한 달 동안 단식을 했기 때문에 보식도 좀 길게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우, 도파민이 터진다 그러더니 이 맛이군요. 며칠부터 야채를 넣어 먹어야 되나 진짜 고민이 되는데. 뭔가를 씹고 싶은 욕구가 지금 <laughs> 철철 넘치는데 사실 야채를 어느 정도 먹어야 이제 그때부터 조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고기를 먹고 나서부터 뛰어야 되나. 어찌됐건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건 대단한 것 같습니다, 스스로도. 그리고 이번 이 다이어트를 하는 과정 동안 수도 없이 요리 유튜버, 먹방 유튜버들을 봤는데 요리도 좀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돈도 좀 아껴야 되고 해먹는 게 확실히 더 싸기도 하고, 그리고 건강하게 먹는 최고의 방법은 자기가 직접 해먹는 것 같더라고요. 적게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일단은 그런 것 같습니다. 음식을 계란찜으로 바꿨습니다. 이게 사골 국물 150ml에 계란 하나 넣어서 계란찜을 하고 있는데 청경채, 고추, 알배추, 냄비에다가 이 방금 씻은 걸 깔고, 다음에 이렇게 깔고, 아직은 많이 못 먹어서 어쨌든 고기를 이렇게 좀 얹어줍니다. 그리고 이제 뚜껑을 덮고 약불로 15분 정도. 청양고추 하나, 그냥 간장, 맛술, 와사비, 생와사비 좀 넣어줍니다. 알룰로스 됐습니다. 그러니까 저한 다음에 쭉 뿌려주면 듬뿍. 이렇게 밥을 먹습니다. 일단 점심은 이렇게 먹을 겁니다. 사과도 하나 먹을지 고민되긴 하는데. 어제는 비가 엄청 왔는데 오늘은 날이 엄청 좋네요. <clears throat> 확실히 이제 살을 좀 빼서 그런지 몸은 좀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.